2대0으로 앞서고 있는 GS칼텍스. 표승주의 연속 서브 깔려 들어옵니다. 박정아의 첫 공격 건져 올립니다. 이소영 언더토스. 알렉사 연속 득점 시도. 리셸이 막습니다. 후위에서 리셸 블로커 맞고 어택 커버 남지현. 그리고 김희진 강하게, 하지만 수비가 좋았고 황민경 1인 블로킹 박정아 주먹 불끈 박정아.
네, 1대1 상황을 만들어 주었는데 이 황민경 선수가 최근 경기 리듬이 매우 좋잖아요. 그렇지만 지금 박정아 선수에게 걸리는 모습이네요.
네, 박정아에게 가로막힙니다. 은은한 미소의 박정아. 3대1로 앞서고 있는 GS칼텍스입니다. 알렉사의 낮은 서브 리셸을 향했고 언더토스 박정아 성공합니다.
네, 박정아 선수가 최근 이 경기에서 스트레이트 직선 코스가 매우 좋습니다. 그것도 강하게 때리지 않고요. 위에서 타점을 잡아서 가볍게 가볍게 때려내는 모습이죠.
그렇습니다. 득점 7위, 득점으로 국내 선수 2위의 박정아입니다. 박정아의 서브 길게 안쪽 바깥쪽 안쪽 서브 에이스 박정아.
네, 안쪽이죠.
4대3 역전 박정아의 서브 에이스.
이 기업은행이 서브 부분에서 1위 팀입니다.
이소영과 박정아 역시 팀 내에서 정말 계속 진화를 하면서 주 공격수로 이름을 날리고 있습니다. 재밌는 것이 이소영이 2013년 신인왕이고 2012년 신인왕이 박정아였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시즌에 이 두 선수가 더욱더 단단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경기를 하다 보면 이 기복이 있기 마련인데 그거조차도 코트 안에서 잘 극복해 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리셸의 서브. 리시브 약간 흔들렸고 이소영이 그러나 이고은 세터가 막아냈고 김미연, 나현정 리베로 연속해서 이번엔 연타성입니다. 이고은이 띄워줍니다. 백토스. 박정아 빈자리 몸을 날립니다. 아이고 그러나 이것이 그대로 약간 범실이 나왔습니다.
네, GS 칼텍스는 최근 경기력을 보면요, 이 끈끈한 수비가 바탕이 돼 있거든요. 지금도 수비는 좋았지만 두 번째 연결해서 서로 간의 콜사인이 좀 크게 필요하겠죠.
예, 두 선수가 노란의 서브로 이어집니다. 황민경, 자, 이고은 세터의 수비가 좋았고 박정아 공을 달랩니다. 나현정 리베로. 그리고 황민경이 연타성. 랠리가 길어집니다. 박정아 손끝 맞고 그리고 안쪽.
네. 이 최근 기업은행이 리듬이 좋은 가운데요. 전 선수들이 모두가 몸이 가벼운 것도 있지만요. 특히나 이 기업은행이 지금 디그가 잘 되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디그 이후의 반격이 매우 좋아진 기업은행이죠.
그렇습니다. 마음이 좀 이렇게 수축돼 있으면 안 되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박정아가 빠졌습니다. 2세트가 됐습니다. 강소휘의 과감한 서브, 남지현 리베로. 박정아, 자, 그러나 건져 올리지 못합니다. 박정아의 득점입니다.
이 삼각편대는 리셸, 박정아, 김희진 선수가 계속해서 잘 경기를 운영하고 있어요.
예. 근데 또 무서운 것은 삼각편대 플러스 1, 3 플러스 1 김미연이 있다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김미연의 스핀이 많이 걸린 서브. 알렉사가 다시 받지 못합니다. 알렉사를 막아내고 있는 박정아.
오늘 이 기업은행의 블로커들이 이 알렉사 선수를 정말 꽁꽁 묶고 있네요.
예.
그렇다 하면 이 GS 칼텍스는 어택 커버가 더 철저하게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렇죠. 한송이가 제일 앞이에요.
<laughs>
<laughs> 여기서 아직 공 살아 있습니다. 나현정 리베로, 이나연, 그리고 들어오면서 이소영, 하지만 남지현 리베로가 뒤를 지킵니다. 박정아 성공!
박정아 선수가 최근 이 공격이 매우 좋잖아요. 그렇다 하면 상대도 박정아 선수의 리듬, 흐름을 좀 읽어야 돼요.
예.
계속해서 이 스트레이트 직선이 좋은 박정아 선수거든요. 그러면 이 수비도 그쪽 대형이 갖춰져야 돼요.
두 점차 끌려갑니다. 강소휘의 서브 목적타 김미연을 향합니다. 크게 때렸고 어렵게 살려 커집니다. 멋진 수비 이후에 하지만 만만치 않은 수비 남지현 리베로. 박정아, 아하, 박정아 득점.
GS 칼텍스 디그 이후에 연결까지 알렉사에게 잘 연결했거든요.
네.
알렉사 선수가 이런 부분에서 좀 강하게 때려줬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어차피 그렇게 해서 반격을 당하느니 네, 강하게 때려주는 모습도 좀 필요하겠죠.
오늘 4득점에 한송이, 리셸이 넘어지면서 받았고 박정아 블로크 맞고 박정아 역시 득점을 합니다.
이 타이밍이 정확하게 맞지 않으면요, 오히려 블로커가 뒤에 수비수를 방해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타임에 손 모양을 이쁘게 넣어줘야지만 이 뒤에 수비하는 선수들도 그 대형을 잘 갖출 수가 있죠.
예. 그렇군요. 서브는 황민경. 교체 투입되자마자 황민경의 서브. 김미연이 받았고 박정아 쪽 여기서
정말 강하게 때리진 않지만요, 계속해서 연타로 툭툭 때리는데 이런 볼을 블로킹을 할 땐요, 더 철저하게 완벽하게 해줘야 돼요.
예. 한송이의 서브 리셸을 향했습니다. 박정아가 직선타 때립니다.
이번에는 박정아 선수가 타점을 잡아서 강하게 때려주고요.
예.
이 GS 칼텍스는 강한 서브를 구사하잖아요. 물론 서브가 득점이 나면 좋겠지만 서브의 첫 번째.
박정아가 해줘야 할 때 또 10득점을 하면서 특히 박정아 선수의 직선 공격이 굉장히 오늘도 빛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최근 경기를 보면요. 이 박정아 선수가 스트레이트 직선 코스가 지금 매우 좋거든요. 그것도 강하게 때려서 포인트 나는 게 아니라 연타성, 타점을 잡아서요. 편안하게 아주 쉽게 득점을 내고 있는 코스죠.
예. 또 그런 부분들을 상대팀인 GS칼텍스는 블로커나 수비 쪽에서 분명히 또 체크를 하고 있을 텐데요.
네, 그렇습니다. 그 수비 대응이 반드시 갖춰줘야 되겠고요.
예. 오늘 10득점에 공격 성공률 40%를 기록하고 있는 박정아입니다. 정지윤의 강한 스파이크가 일단은 빛났었습니다. 박정아 블로커 맞고 공을 날립니다만 박정아 득점.
GS 칼텍스 워낙 이 끈끈한 차상현 감독 부임 이후에 이 수비력이 매우 좋아졌거든요.
네. 서브가 안쪽!
안쪽이죠.
서브에이스 박정아. 밝은 미소 박정아.
오늘은 기업은행이 더 서브 공략이요 효과적으로 들어가고 있네요.
예. 오늘 13득점 서브에이스 2개, 블로킹 1개. 박정아 연속 서브 뚝 떨어지면서 박정아 연속 2개. 서브 득점 박정아.
네, 박정아 선수가 이 황민경 선수 쪽으로 계속해서 공격하고 있는데요.
예. 5대3 끌려갑니다. GS칼텍스.
괜찮아, 괜찮아. 그냥 아까도 이게.
소영의 서브가 있습니다. 강한 서브. 남지현 리베로가 노련하게 잘 받았고 박정아 붙었지만 틀어서 안쪽. 아, 이정철 감독 저희 중계석 거의 직선에 있는데 이렇게 박수를 마음 담아서 쳐준 거는 거의 처음 같아요.
네. 네, 이정철 감독이 이 칭찬에 조금 인색한 감독이잖아요.
예, 속으로 하게. 김희진과 박정아가 나란히 벤치에 앉아 있습니다. 이고은 세터의 서브. 석점차 달려 들어옵니다. 여기서 블로킹 성공. 박정아와 김희진이 벤치에 있었는데도 가볍게 기업은행의 득점입니다. 블로킹 성공 김유리. 한다의 서브. 리셸이 받았고 21대 21 동점. 균형을 깨나요. 다시 균형을 깨는 앞서가는 박정아의 득점.
정말 이 IBK 기업은행의 큰 무기라 하면요, 이 리셸 선수 또 박정아 선수, 그렇기 때문에 한 명을 마크하면요 또 다른 한 명이 또 뚫려주거든요.
예.
리셸 선수가 마지막까지도 강하게 강하게 때려내네요.
예. 박정아의 서브 매치 포인트. 김희진의 서브였습니다. 이소영. 자, 어렵게 GS칼텍스는 두 번째 듀스를 만들어야 하는 지금의 포인트 이소영! 그리고 어렵게 흥국생명과 승점 1점 차 아직은 유지. 그리고 어떻게 되나요? 한쪽 떨어지면서 IBK 기업은행 5라운드 5전 전승. 현재 1위 흥국생명에게 승점 1점 차로 추격하면서 흥국생명을 떨게 만드는 IBK 기업은행입니다.
네, GS칼텍스가 이 기업은행을 매우 긴장시켰는데요.
네,
마지막에는 이 기업은행의 집중력이 매우 좋았죠.
그렇습니다. 오늘 이 경기 중계방송 마치겠습니다. 장소연 해설위원, 캐스터 이재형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서울.